됐어. 오늘은 내가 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음료수 맞추기를 해볼 건데 괜찮아?
네.
오늘의 각오 한마디 얘기해 주시죠.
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음. 음.
어, 안 돼, 어디 갔지?
음.
내가 봐줄게. 꽃미남으로 변신해야 되기 때문에 눈이 삐뚤어졌네. <laughs> 마치 닌자 거북이 같은 오빠 눈처럼 너무 잘 어울려.
대, 원래 대, 대칭 안 맞아.
앞에 손 좀 흔들어 줄래? 카메라 보고. <laughs>
어딘가?
자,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. 자, 맞춰봐.
<laughs> 이거 안 되지. 이거 어떻게 해요? 저 데미소다. 어, 누가 마신 것 같은데?
입안에 내가 먹은 잔여물을 맞추는 거야.
응. 잠깐만. 이거 뭐야? 데미소다 사과맛.
우와, 틀렸어.
예?
<laughs> 자, 다음 거 간다.
예? 틀리면, 틀리면 바로 다음 거로 넘어, 넘어가는 겁니까?
어, 빠른 스피드하게.
음.
맞았는지 틀렸는지 가르쳐주지 않을 거예요.
아, 맞다. 아, 그렇지. 너무 양이 적어. <laughs> 콜라.
자, 소리 들어봐. 아, 확실히 얘는 소리가 좀 다르네.
어, 왠지 이게 콜라 같은데? <laughs> 이게 콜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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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잠깐만. 아깝게 사이다고. 이게 콜라 같은데?
됐나요?
네.
<laughs> 아! 뭘 샀더라?
그 뭘 샀는지 기억하지 말고 이 향과 맛에 의존해서 맞춰야지.
다시 주세요.
뭘 다시 줘?
<laughs> 여기 한 번 땡이야?
<laughs> 어, 한 번이면 땡이야.
너무 아박하네. 모르겠어요.
신기하다.
응? 이거 아깝다. <laughs> 오렌지 맛 환타.
확실해?
네. <clears throat> 목이 쉬었네.
진짜? 바꿀 기회를 한번 줄게.
안 바꿀래.
어, 정답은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면 돼.
냄새 안 나. 뭐지? 분명 우리 이거 땄지? 피크닉 넣었지?
아니, 맛으로, 맛으로 하셔야죠, 맛으로.
근데 왜 딸기 맛이 나지? 그쵸? 딸기 맛이 나는데? 우리 딸기 맛 안 샀는데? 모르겠어.
힌트를 주자면 음. 중간에 했던 걸 또 했을 수도 있어.
파, 파인애플 맛? 환타?
확실해?
음, 음.
오케이, 다음 거. 이거 재밌네.
음. 음? 뭐야, 이거 파인애플 맛인데? 파인애플 맛. <laughs>
자, 마지막.
데미소다 사과맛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풀라 이제. 정답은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
아, 세상에 밝다.
어때? 구분이 잘 되던가요?
이거는 못 맞춰. 너무 어렵습니다.
자, 그럼 제가 해볼게요. 됐어. 시작하자. 왜? 왜 웃어?
<clears throat>
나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.
보자.
어디서 들었는지 소리 난다. <laughs>
바꿀 거야.
응. 모르겠어. 사이다.
사이다 맞나요?
콜라인가? 콜라. 첫 판부터 망한 것 같아. 이거 환타파인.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맞았을 거야.
그만.
응? 어, 뭐지? 데미소다? 사과? 응? <laughs> 데미소다 사과. <laughs> 아, 그럼 천천히 뭐였지? 아, 망했어요. <laughs> 지금 맞아서 웃은 거잖아, 지금.
네? 아니요, 그냥 같이 웃어서 웃긴 것 같아.
내가 우스워?
<laughs> 아니.
봉봉? 뭘 들었다 막 논다. <laughs> 사이다? <laughs> 맞았구나. 환타 오렌지.
정말요?
응.
확실해?
응.
응, 다 했나봐.
수고하셨습니다. 누가 이겼을까요?
그건 봐야겠죠?
어, 어디?
아, 짜증났어.
응.
어떡해. <laughs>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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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렇게 펼쳐져 있다.